공이 있고 봐봐라 얘들아.
네.
공이 동그란 공이 이렇게 있어.
네.
근데 바구니도 이제 바구니라 이렇게 선생님이 대략 그려봤어.
네.
바구니가 1번부터 7번까지 바구니가 있어.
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구니에 적힌 수와 공에 적힌 수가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이거지.
네. 1번에.
뭐 그래서 1은 1한테, 2는 2한테, 3은 3한테 이렇게 들어갔어.
네.
이제 이런 게 같은 바구니에 들어간 거지.
네.
제자리로 짝 찾아 들어간 게.
네.
그런 게 몇 개만 있어야 돼?
세 개만.
3개만 있어야 돼.
네.
3개만 있게 해달래. 그럼 나머지는 어때야 돼? 나머지는 제 짝이 아니어야 되지.
달라야 돼. 네.
제 짝이 아니어야 되지. 딴 데 들어가라는 얘기지. 딴 데.
네.
나머지 몇 개가?
여섯, 아니, 네 개가.
4개가. 3개는 제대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딴 데 들어가는 얘기지.
네. 나머지 네 개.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 얘들아? 뭐부터 해야 되겠니? 그럼 어떤 공들을 제자리에 들어가게 할까?
음,
7개 중에 몇 개를?
세 개를 제자리에.
3개를? 제자리에 들어갈 3개를 뽑아야 되지 않겠니?
네.
이해되세요?
네.
아, 제자리에 들어갈 애 3개를 뽑아야 돼.
네.
그치?
네.
몇 개 중에서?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7개 중에서 3개를 뽑아.
네.
제자리에 찾아갈 애를.
네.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네. 음,
제자리에 찾아갈 애를 뽑자라는 거지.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 뭐 뽑아볼까? 누구 제자리에 들어가게 해볼까? 그냥
세 개.
3개를 뽑았다 그랬잖아. 아, 그냥 1, 2, 3 해자. 그 1, 2, 3, 예를 들어서 1, 2, 3 해보자.
네.
1, 2, 3이 제자리에 찾아 들어갔어.
네.
그럼 얘는 신경 안 써도 된다고 이제.
음, 네.
들어왔잖아 이미. 지금 공을 바구니에 넣는 거잖아, 그치?
이미, 이미 뽑은 거.
이미 뽑았으면은 그 세 개는 제자리에 찾아 들어갔겠지.
네.
이해돼?
네.
제자리에 찾아 들어갔겠지. 아, 제자리에 찾아 들어갔구나. 그럼 우리는 뭐만, 이제 얘네들은 여기까지 이해됐어?
나머지 네 개가, 네.
아니, 예를 들어서 1번, 2번, 3번을 뽑았다 치면은, 공을 뽑았다 치면은, 걔네들은 1번 바구니, 2번 바구니, 3번 바구니 제자리에 찾아 들어갔다고.
네.
그 나머지는 제자리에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딴 데 들어가야 되지.
네.
요거는 제자리. 끝났어, 여기는. 그리고 나머지는 제자리 찾으러 안 돼. 그럼 여기만 계산하면 되겠다라는 거지. 제자리 안 찾아가는 거. 이해됐어?
네.
자, 잘 봐라. 그러면은 자, 여기만 제자리 안 찾아가면 될 거 아니야. 나머지 것들.
네.
그럼 생각해보자. 제자리 찾아가지 않는 경우만 세보자.
네.
뭐라고? 제자리 찾아가지 않는 경우.
제자리에 들어가지 않는 경우.
잘 봐라. 그럼 4, 5, 6, 7이라고 하자.
네.
그럼 이게 몇 가지 있는지?
네 가지.
아니라고요.
에?
정신 차려.
어?
자, 잘 들어. 여기 다 적어봐야 돼, 이거는.
네.
방법이 없어. 이건 적어봐야 돼, 무조건. 제자리 안 들어가는 거.
네.
이거 연습해보자, 얘들아. A, B, C인데, 예를 들어서 A, B, C가 있는데, 제자리 안 들어가는 거 찾아보자. 제자리 안 들어가는 경우. A라는 바구니, B라는 바구니, C라는 바구니, 공이 있어. 이쪽에 A 바구니, B 바구니, C 바구니야. 제자리 안 들어가는 경우 적어보자, 여기다. 뭐 있겠니? A에는 A가 들어가면 안 되지.
네.
네,
연습해보는 거야, 줄여서.
네.
음,
하나, 이거 뭐 들어갈 수 있니?
B, C, E, 2.
B 아니면 C 하나 들어가겠지, 그치?
C. 네.
음,
여기는
A 아니면 C.
B 왔지? 그럼 여기 A 오면 되겠니, 안 되겠니?
네.
네.
A 오면 나머지 여기 C에 들어가는데 안 되지, 그러면은.
아, A 오면 C에 들어가서 네. 아, 그럼 C만 올 수 있.
B가 오잖아. 봐봐.
나머지 둘은 고정.
예를 들어서 여기가 B가 왔다 쳐보자. A 바구니에 B공을 집어넣었다 쳐보자.
네.
여기 올 수 있는 건 A 아니면 B잖아, 그치?
네.
아니, A 아니면 C잖아.
네.
음,
어? 근데 여기다 A를 넣어버리잖아.
근데 A 넣으면
그럼 여기 B 들어갔고 A 들어갔으니까 남은 공은 C지.
네.
음,
그럼 C는 여기 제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네.
음,
아, 안 돼요.
그럼 돼, 안 돼?
네,
지금 딴 데 집어넣자니까 전부 다.
음,
그럼 C만 들어올 수 있.
그럼 여기는 무조건 A가 오면 안 되는 거지.
네.
아니, A가 와버리면 여기다 B 집어넣고 공 3개인데 꼴랑 바구니 3개고 여기다 B 집어넣고 여기다 A 집어넣으면 당연히 여기 C가 여기밖에 안 들어갈 거 아니야.
네.
그럼 안 되잖아.
네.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안 되지. 그럼 여기가 A가 들어가면 자, 이제 여기 A에 B 들어가고 B에 C 들어가고 C에 A 들어갔지, 그치?
A. 네.
음,
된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네.
음,
또 아까 뭐라 그랬어, 가은아? 이 자리에 B 아니면 뭐 올 수 있다 그랬어?
C.
C.
민호, 여기 C가 왔다 쳐보자. C가 오면 여기에 A 아니면 B가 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이 자리에, 그치?
네.
네,
둘 다 되니?
아니요.
음,
A만
A가 오면 되니 안 되니?
돼요.
되죠. B 오면
네. 안 돼.
네.
왜 안 되는 이유 말해봐.
같은 바구니에 들어가면 안 돼.
제자리 B가,
같은 바구니잖아, 그치?
네.
음,
이거 안 되겠죠?
네. 그러면 네.
당연하지, 그치?
너가 물 한 잔 마시고 와.
안 졸아요.
졸고 있는데 뭘 안 좋아.
안 졸는데요.
근데 눈을 감고 있어요. 근데.
안 감았는데요. 아니, 깜빡거려야지 살 수 있어요.
누가 몰라서 그걸 얘기하니? 이걸 몰라서 얘기하니?
물어보시니까 질문을 대답을 했어요.
졸고 있는 눈이잖니 지금. 눈이 풀렸잖니 지금.
언제요?
그러니까 말의 의도를 너는 전혀 파악을 못하니? 너 배고파 죽겠다 그러면 너 왜 죽니? 이렇게 말할 거니?
아니, 눈 깜빡깜빡 할 수 있잖아요.
똑같은 얘기잖아. 그 깜빡이 아니니까 하는 얘기야.
안 졸아요.
좀비처럼 눈 뜨고 있어가지고. 좀비가 눈 뜨고 있는 게 눈 뜨고 있는 거니 여기? 아무 생각 없는 거지.
저부터 생각한 건데 그냥 제가 그렇게 생긴 것 같아요.
집중을 안 하고 있다고.
안 하고 있는 게 아닌데 그러시니까.
물어봐도 대답도 엉뚱한 소리 깨고 있어. 내가 집중을 하는 거냐. C 왔어, A 왔어. 여기 뭐 올 수 있어?
B만 올 수 있어요.
2,
B 와도 돼, 안 돼?
돼요.
가은이. 왜 대답을 안 해, 너는 왜?
돼요.
대답도 안 하고 있으니까 계속 얘기하는 거 아니야. 민호도 그렇고 대답해.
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물어보는데 대답을 안 하는데 그럼 그걸 정확히 듣고 있다 얘기를 하겠니?
아니.
응답이 없는데? 여기는 안 되는 거지.
네? 쌤 B 네, B.
아야, 여기 B 와야 되지, 그치? 여기 안 되는 거지, 얘들아.
네. 네.
네,
네.
여기 두 가지밖에 없다고, 이렇게.
아,
음,
자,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야.
네.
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자, 여기, 자, 이제 제자리로 하면 안 돼.
네.
음,
그럼 여기 뭐 오거나 뭐 오거나, 이 자리에 뭐 올 수 있어? 공이? 뭐 들어갈 수 있어, 여기?
5, 6, 7,
여기 5 오거나
6 오거나
5,
6 오거나
7 오거나.
7,
7 오거나 하겠지, 그치?
네.
네,
자, 적어보자. 5 왔다 쳐보자. 여기 뭐 올 수 있어? 이 자리에
4, 6, 7,
6, 7.
4, 6, 7.
네.
다 적어보는 거야. 여기 4 왔다.
네.
여기 뭐 올 수 있어?
7.
7, 6,
여기 7 오고 여기 6 와도 되지, 이렇게, 그쵸?
여기 6 오고. 네.
음,
너 왜 대답 안 해?
7, 6.
아유, 정말. 아까 얘기를 해도 그러니까 자꾸 내가 존다 그러지. 너만 대답을 안 하니 계속.
남은 거 제가 다 할게요.
불러봐, 그냥. 그럼. 대답도 안 하고 있어, 계속.
6,
여기 6 안 돼, 뭘 또 6이 오니.
아니지.
6, 7,
아니.
여기 4 오고, 얘들아, 4 오고 여기 바꿀 수 있어, 없어? 없지?
네.
네,
끝.
6 오고 뭐 있어?
6, 4, 7.
4, 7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어? 아, 7 안 돼요?
7이요?
되냐고.
그럼 7, 4.
안 되지?
네.
음,
네.
그러면,
그럼 여기 7, 4가 되겠지, 이렇게.
네.
네.
아,
풀어보겠습니다. 아, 5, 7 뺀 나머지를 일단 생각하고 있어. 뭐 있어?
4, 7, 4, 6.
음,
두 개 말한 거.
5, 7 하고 두 개요.
뒤에 4, 6.
4, 6.
네.
딴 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네.
음,
불러봐. 6 다음에 뭐 할 수 있어? 여기, 여기, 여기잖아. 여기.
저것도 제가 해요?
다 한다며, 니가!
4, 5, 6.
집으로 다 한다놓고서 왜 딴소리 하고 있어.
오늘 안 되지 않아?
5는
5가 안 되는 게 아니고
되냐 물어보는 거야. 자기 바구니에 이쪽은 자기 바구니에 안 들어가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5가 왜 안 돼?
5짜리잖아요.
여기 지금 5 하고 있잖아. 여기 첫 번째, 여기 4 자리고, 이게 다음에 5, 여기 자리잖아요. 5번 바구니에 5가 들어가면 돼. 이 0번으로 적고 있는 거야, 여기는.
저거 바구니 그거에 따라서 줄을 맞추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네 개지, 지금.
응,
그럼 첫 번째 거 썼지?
응,
그 다음에 여기 요쪽 라인이겠지, 당연히.
응.
그걸 얘기를 해야 되니?
몰랐어요.
그러니까 졸고 있다는 거야. 제대로 안 듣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안 됐어요. 4,
지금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하고 있잖아. 다 돼?
6, 3, 5, 7, 5, 7.
첫 번째 바구니에 여기다 6 집어넣지.
네.
두 번째 바구니에 지금 4, 5, 7 다 들어갈 수 있냐고. 여기 지금 5자리, 4, 5, 6, 7이란 바구니잖아. 자기 자리에 찾아 들어가면 안 되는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네.
그럼 두 개만 적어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되는 게 뭐냐고.
4, 7.
5는 안 되지. 여기가 5가 5 바구니에 들어가면 안 될 거 아니야.
네.
응.
음,
네.
자, 이제 계속 불러봐. 6, 4 다음에.
이게 0이고 이쪽이 바구니잖니.
7,
불러. 부르라고 여기.
5, 7, 5,
딴 거 있어 없어?
7,
제일 불러.
4, 5,
6, 7, 4, 5 이렇게 되겠지 또. 끝이야?
5, 4,
되지 이렇게.
네.
음,
6, 7, 4, 5, 6, 7, 5, 4.
5, 4.
얘들아 이런 걸 수형도라고 그래. 여기도 얘들아 이렇게 좀 번거롭잖아. 6, 4, 7, 5, 7, 6, 7, 4, 5 이렇게 다 적어도 되겠지만
네.
음,
뭐 하는지 아니?
네.
네,
또 적고 또 적고 또 적고 번거롭지?
네.
네,
이렇게 하면 좀 편하잖아. 이거 한 번만 적으면 되니까 6, 7, 6, 무슨 말이 돼? 이걸 수형도로 한다고.
음.
이게 좀 편하잖아.
네.
음,
아, 뭐, 네 맘대로 하세요. 다 적던가. 무슨 말인지 알아? 6, 4, 7, 5, 6, 7, 4, 5, 6, 7, 아, 하기 싫어 정말.
6, 7, 4, 5, 6, 7, 5, 4.
이게 다 적어도 되겠지만 뭐 적고 싶으면 다 적던가. 네 손이 아프지 뭐 내가 아프지 뭐. 빨리 불러 여기. 여기 6, 7 다 끝났지 이제.
음,
그 다음에
4, 6,
4,
6,
6 또 있어 없어?
없어요.
빨리 불러. 그리고 7, 4 뺀 나머지 갖고 배열하겠지. 뭘 한참 생각하니. 그리고
5, 6,
또 있어 없어 여기서 3.
없어요.
빨리 불러. 그 다음에 또
5, 4, 4, 6,
뭐라고? 5.
4, 4, 6,
뭘?
4, 5,
다 해서 몇 개야? 몇 가지야?
9가지.
그래 봐봐. 자, 정리해본다. 정리해본다.
음,
지금 확실한 건 이 중에서 누군가 세 개는 자기 자리를 찾아 들어가야 돼.
네. 네.
그 자기 자리 찾아 들어갈 애를 뽑아야 한다고.
뽑아야 돼.
음,
네.
네,
들어가래 뽑고.
이게 지금 그 여기 봐봐.
네.
이 21가지가
네.
음,
21가지가 뭐 1, 2, 3일 수도 있지만 1, 3, 4일 수도 있고 모르는 거지, 그치?
네.
음, 네,
그런 게 이렇게 21가지가 있다고.
네.
그 각각에 대해서 들리니?
네?
<laughs> 집중 못하니.
듣고 있어요.
왜 이렇게 두리번거리니?
듣고 있어요.
아니, 아유, ASMR이니? 백색 소음이니?
아니, 듣고 있어요. 아니, 듣고 있어요.
그 각각 21가지가 있겠지. 누굴 뽑아, 어쨌든 뽑았지. 21가지에 대해서 전부 다 똑같이 이렇게 나타나겠지.
네.
9가지가.
네.
네,
응?
네.
9가지가. 그때마다 뭐 1, 3, 4가 제자리를 찾아갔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똑같이 나올 거고, 나올 거 아니냐고.
네.
음,
경우마다. 그치.
그 각각의 경우마다 9가지가 이렇게 나오겠지.
네.
뻔하지. 이걸 설마 21번 해보진 않을 거 아니야.
음,
네.
1, 3, 4, 1 때 가지고 나머지 또 쭉 4개 갖고서 또 배열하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냐고. 똑같은 이런 현상이 발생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래서 얘들아 잘 들어.
네.
음,
시험 때 이걸 해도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이제 연습해봐 이거.
네.
네,
세 개를
네.
자기 자리 아이고, 아닌 대로 가는 거 있잖니.
네.
음,
요거는 두 가지고요. 아까 해봤잖아.
네.
음,
네 개를 자기 자리 아닌 거 가는 거 있잖아.
네.
네,
이건 9가지니까 좀 외워놔. 이거는 시험 때 혹시 나오면 자주 등장하거든.
음. 네.
자기 자리 안 가는 거 있잖니.
네,
네.
그럼 기억을 좀 해놔. 그러면 나중에 시험 때 네 개가 다 다른 자리 가야 돼?
음,
이런 거 있잖아.
음,
다 다른 자리에 앉아야 돼. 그러면은 요거만 해도 벌써 얘들아 최소 5분에서 10분은 줄일 수가 있어, 시험을.
오.
엄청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자주 등장하니까 얘들아.
네.
음,
응? 해봤잖아 얘들아. 아, 여기 있다. 세 개가 자기 차리 차지하지 않는 거 있잖아. 그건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고요.
네.
해보라. 그러니까 그냥 외우면 안 되고
한번 해보고.
음,
해보세요. 제발 해보고
네.
네,
한두 번 해봤잖아.
네.
음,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걸 알잖아.
네.
음,
이제 하다 보면 좀 빨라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시간이 좀 아까우니 기억해놓자고.
음, 네,
이런 얘기도 있지. 봐봐. 네 명이 있는데
네.
너희들 이게 의자가 있어. 의자에 번호가 있어. 이렇게.
음,
아, 이름이 있다고 쳐보자. 이름이.
네.
음,
여기 이름이, 이건 이제 준우 의자, 이건 가은이 의자, 예진이 의자, 다 민호 의자, 이렇게 의자에 이름이 써 있어.
네.
네,
응?
네.
음,
그때 딱 질문. 자기 의자가 아닌 의자에 앉는 경우의 수? 그럼 9가지라고.
음, 음,
아, 네 개니까.
오케이?
네.
준우, 가은이, 민우, 예진이.
예지.
이게 다 이름이 각각 이름이 있어.
네.
근데 자기 의자가 아닌 의자에 앉는 경우 9가지라 이렇게.
음,
음,
상황이 바뀌어도
똑같이.
똑같이 되겠지, 그치?
네.
만약에 3명이야.
세 명.
3명인데 자기 의자가 원래 정해져 있어.
네.
음,
3명인데 자기 의자에 안 앉는 경우의 수 2가지.
음,
음,
잘 모르겠어? 해봐.
네.
음,
근데 해봤잖아. 이제 한 두세 번 해보라고.
네.
음,
해봐.
네.
부탁이야.
네,
네.
요거 등장하면 혹시 나오면 아싸. 5개? 안 나와.
음,
내가 책임질게.
음, 세 개
거의 안 나와.
<laughs>
아닌데.
왜냐면 5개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5명인데 자기 자리에 안 앉는 게 안 나온다고. 나오면 해야지 뭐 사실. 근데 하는 법은 알겠지, 그치?
네.
네, 음,
시간이 겁나 걸려. 그러니까 선생님들 알기 때문에 3명 아니면 3개, 3가지가 다른 경우, 다른 자리에 앉는 경우, 4명이 또는 4가지가 다른 거에 앉는 경우, 요 정도까지 낸다고 보통.
네 가지가. 음,
학교 시험에서, 내신에서.
네.
그 이상은 거의 내가 나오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음,
진짜 심화 아니고서는. 그건 나오면 하면 돼.
음, 근데 방법은 알고 있으니까.
그것도 하면 돼. 하면 되는데 그건 좀 시간을 좀 들여서 할 생각 해야 되지. 방법은 똑같다고.
네.
음,
그리고 얘들아 이걸 다 아까처럼 이렇게 5, 4, 7, 6, 5, 6, 4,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네.
음,
수영도 이런 식으로 그어서 하면은 굳이 여러 번 안 써도 되고 헷갈리지 않으니까
수영도. 네.
음,
네.
실수를 안 한다고.
네,
무슨 말 이해돼?
네.
음,
이거 메모해놔.
네.
자기 자리에 앉지 않는 경우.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거 진짜 스스로 해봐야 돼 이거.
네.
음,
또 그냥 외운다 안 외워져 이거.
음,
얘들아 공식도 그렇고 뭐도 그렇지만 증명을 해보잖아. 실제로 해보잖아. 그럼 이게 어느 순간 외워져.
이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했던 건데. 아, 9개, 9개였어.
네.
맞아. 9개. 이렇게 돼. 아, 두 가지밖에 없어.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냥 외우면 잠깐만. 4명, 아, 선생님 뭐라 그랬는데? 아, 뭐라 했지?
네 명, 세 명, 두 개, 네 개, 아홉 개 이러면.
아, 그게 몇이? 아, 8이었나? 10이었나? 이러다가 또 틀리고.
음.
맨날 선생님 탓하고. 지가 안 해놓고서 제대로. 내가 늘 외우라는 거는 이미 해봤으니까, 했으니까, 아, 그렇지.
네. 이해하고 빠르게 하자.
이것도 많이 계산해본 친구 딱 보자마자 20일 나온다고.
네.
음,
20일이 아니네 이거요. 765.
7, 35 아니에요?
35네요. 35.
35요.
음,
미안해. 72가 25지, 그치?
네.
아니 72가 21이지, 얘들아.
네.
이게 35지, 35. 7,
6, 5,
5, 3,
5, 3, 2, 1.
210, 6분의 210.
그럼 6으로 나누, 6, 6 나눠지지, 그쵸?
음,
네? 아니네.
7, 5, 35잖아, 그러니까.
네.
음,
그러니까 35가지.
네.
아까 내가 20이라고 그랬지?
네.
35가지. 하여튼
음,
됐지?
네.
네,
24번 봐봐, 얘들아.
얘들아, 이거 자주 등장하는 건데.
계산을 했는데, 네.
이거 간 이해돼? 민호 이해돼?
네.
음,
얘들아, 누구를 포함하라 그러면은 미리 뽑아놓으라 그랬지.
미리, 네.
음,
포함하지 않으라 그러면은
미리
네,
걔를 미리 제껴버리면 되지.
빼놓고, 네.
걔를 제끼고 나머지 애들에서 뽑아야 되지.
네,
자, 문제 얼른 읽어봐봐. 안 읽은 지금 24번. 한번 풀어볼 수, 이거 뭐 쉬우니까 이거 풀어볼래. 이거 뭐 쉬워서.
음, 네.
누가 질문한 거지 이거?
제가 했는데 계산할 때 약간 130.
130.
아, 맞아요? 아,
이거 쉬우니까.
네.
얘들아, A는 뭐겠니? 모두 포함해 뽑으면은 몇 명이 뽑혀 있는 거야?
이거 모두 포함이면은 10명 중에 5명 뽑는.
그렇지.
네. 2명 미리 뽑았으니까.
얘들아, 두 명을 포함하라 그랬잖아.
네.
두 명은 미리 뽑아야 되는 거지.
네.
네,
그럼 전체 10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인데
네.
그 총 12명 있는 거야 지금.
네.
3학년이 그 안에 두 명이 껴있는 거고.
네.
네,
근데 A가 뭐야?
3학년 2명을 모두 뽑는 경우.
걔가 미리 포함돼 있어야 되지.
네.
네,
그럼 3학년 두 명이 뽑혀 있겠지.
네.
네,
3학년 2명, 3학년, 얘 3학년, 3학년 뽑았다 치자. 그럼 실제로 우리는 몇 명만 뽑으면 돼?
네. 5명.
5명,
포함, 5명 뽑으면 되고 몇 명 중에서?
10명 중에서,
10명 중에서.
10명 중에서. 총 12명인데 12명인데 7명을 뽑을 거잖아.
미리 2명 뽑았어요. 네.
음,
네.
그럼 몇 명 뽑혀 있어, 가는?
두 명,
2명 뽑혀 있지.
네.
음,
음,
말해봐봐, 가는.
72, 7,
이거 집중 안 하고 지금.
2명을 미리 뽑았어.
우리 집 총 몇 명 뽑을 다 해서?
7명.
대답해봐.
10C6.
음.
그렇지. 이게 두 명을 3학년 두 명을 포함해서 뽑는 경우지, 그치?
네.
네.
3학년 두 명을 포함해서 뽑는 경우지, 그치?
음.
이게 A죠. 그 다음 B는 뭐야, 얘들아?
네.
두 명을 포함하지 않는
빼고,
두 명을 제외시키고 뽑는 거지.
빼고 생각하는. 네.
음.
그럼 여기 두 명을 제외시키고 뽑는 거야. 이 뽑힌 애들이 아예 없지, 지금 현재 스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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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힌 애들이 없지.
네.
네.
그럼 뭐겠니?
뭐가 뭐예요?
<laughs>
아니,
아니,
뽑힌 애들이 없다며.
어.
아니, 그러니까 원래 아까는 A에서는 3학년 두 명을 미리 뽑은 건데 B 경우에서는 아직 아무도 안 뽑은 거잖아.
그래서 B가 뭐냐고.
3학년도 안 뽑을 거니까.
안 듣고 있잖아, 계속. 집중을 안 하고 있어. 자, 뭐야, 그래서 B가. 읽어봐. B가 뭔데, 거기서. 읽어봐.
두 명을 모두 포함하지 않는 경우의 수.
그래, 뭐냐고. 불러보라고.
10C7?
설명해봐, 왜 그런지.
포함하지 않으니까 10명 중에서 7명 뽑아야 돼서요.
그래.
음.
됐어?
네.
이거 계산.
10C3.
이건 13이지, 이제 계산하면.
네. 바꿔서.
여기 누구에서 누구 빼는 거야, 지금?
그래서 A에서 B 빼는 거.
A에서 B.
A에서 B 빼면 되지, 그쵸?
네.
음.
네.
설마 이거 그대로 계산하는 친구는 없겠지?
아예.
이거 배 아파서 어떡하냐, 요즘?
일단 참고.
또 질문.
저 올림포스에서는 전부 났어.
다 됐어?
네.
이건 뭐야?
이거 방금 질문 거예요.
아, 방금 한 거구나.
네.
너는 그 중학교 저번에 준 거.
네. 그거 가져와야 돼.
아, 정말 진짜. 너희들 화일 들어봐. 아니, 화일 어디 있어? 그렇지. 예진이처럼. 잘 갖고 다니고. 너는 어떻게 들고 다녔어? 화일 어디 있어? 내가 저렇게 들고 다니라고 내가 지난 봄부터 얘기했죠. 지금도 봄이지만.
네.
학기 초부터 얘기했지, 내가. 어디 있어? 그 내가 뭐라 하디?
없어요.
다 갖고 다니라고 해야 안 해.
해요. 하셨어요.
매 시간 얘기해야지.
네.
음.
반항하는 이유가 뭐야? 얘는? 선생님 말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
네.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하고 그 무거운 걸 어떻게 들고 다녀? 이 무거운 걸 <laughs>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 이러는 거지 너 지금, 그치? 맞아 틀려? 선생님 무리한 부탁을 하는 거죠?
아니요.
너희 괴롭히려고, 그쵸?
아니요.
그냥 이게 수업이 되냐고 이래가지고 진짜.
네. 엄마.
아유 정말 진짜 답답하네 진짜. 뭐 하려고 <laughs> 진짜. 너는 오다노트네 앞에서.
네.
연습 그래. 연습장도 없는 거 아니야 또?
아니, 맞았어요.
그래도 주고요.